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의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소시지의 흥미진진한 세계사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맥주 안주로, 캠핑 음식으로, 혹은 아침 식사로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이 소시지가 사실은 인류의 생존을 위한 지혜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소시지의 역사는 수렵 채집 시대, 즉 인류가 막 공동체를 이루고 살기 시작한 아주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사람들은 사냥으로 얻은 귀한 동물을 버리는 것 없이 모두 활용해야 했습니다. 고기를 오랫동안 보존하고 신선도가 떨어지기 쉬운 내장까지 효율적으로 소비하는 방법이 절실했죠. 고기를 다져서 소금으로 염장하고 동물의 창자 같은 얇은 막에 채워넣는 기본적인 소시지 형태는 바로 이 수렵 시대의 생존 본능에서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소시지를 단순한 저장식품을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발전시킨 주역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유목민입니다. 기원전 수천 년 전부터 지구 곳곳을 누비던 유목민들은 가축을 기르며 이동 생활을 했습니다. 이들에게 가축은 단순한 재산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혹독한 추위나 척박한 환경에서는 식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였죠. 유목민이 기르는 가축은 인간에게 먹을 것뿐만 아니라 의류, 거처까지 제공하는 소중한 자원이었습니다. 그들은 가축을 도축하면 고기를 뼈째 보관하거나 건조시키거나 아니면 소시지 형태로 가공하여 비상식량으로 만들었습니다. 유목민들은 잡은 고기를 한 번에 먹기 좋게 손질한 후 가축의 위나 창자에 다져넣고 소금에 버무려 보존했습니다. 특히 염장 후 햇볕에 말리거나 훈제하는 기술은 소시지의 맛을 더할 뿐만 아니라 장기간 이동 중에도 부패하지 않게 하는 혁신적인 보존법이었습니다. 유목민의 소시지는 오늘날 우리가 아는 매끈한 공장 제품과는 달랐습니다. 다소 거칠고 투박했지만 고단백 영양분을 농축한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소시지는 유목민들이 예측 불가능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명한 이동식 단백질 저장고였던 셈이죠. 이처럼 소시지는 인류가 생존을 위해 발휘한 지혜와 창의력의 산물이며 가난한 사람들이 동물성 단백질을 버리지 않고 효율적으로 발효시켜 먹던 검소하고 현명한 음식으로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소시지라는 하나의 음식에 담겨 수천 년간 이어져 온 것입니다. 유목민의 생존 식량이었던 소시지는 문명이 발달하면서 그 위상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중심에는 고대 그리스와 로마가 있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문학의 정수라 불리는 호메로스의 서사시 오디세이아에는 소시지를 연상시키는 음식이 등장합니다. 이는 기원전 팔 세기경의 기록이니 소시지의 역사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인들은 돼지고기를 주재료로 하여 푸카니카라는 소시지를 즐겨 먹었는데, 이 음식은 고대 그리스의 시장이나 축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중적인 고기 요리였습니다. 이 푸카니카는 곧 로마로 전파되어 루카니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로마 제국에서 루카니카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축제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매년 이월에 열리던 루페르칼리아 축제에서는 풍요와 다산을 기원하며 소시지를 만들어 먹었는데 귀족부터 노예까지 모두가 즐기는 음식이었습니다. 이 소시지 사랑은 얼마나 대단했는지 기독교가 국교가 되던 시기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루페르칼리아 축제를 금지하려 했을 때도 시민들은 소시지 먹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전해집니다. 심지어 아우구스투스 황제 시대에는 소시지를 취급하는 정육점인 파르키포룸이 따로 존재할 정도로 소시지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하지만 소시지가 진정으로 유럽 전역에 뿌리내린 것은 중세시대입니다. 중세 유럽 농민들은 영주들의 지배 아래 고된 삶을 살았습니다. 농사 지은 것의 대부분을 영주에게 바치고 나면 그들에게 남은 것은 최소한의 곡물과 채소뿐이었습니다. 고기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맛볼 수 있는 귀한 식량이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소시지는 다시 한번 가난한 서민들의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농민들은 어렵게 구한 돼지고기나 다른 육류를 버리는 것 없이 모두 활용해야 했고, 소금과 향신료를 넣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소시지 제조법은 이들에게 필수적인 기술이었습니다. 십육 세기 플랑드르의 화가 피터르 브뤼헐의 풍속화들을 보면 중세 농민들이 빵과 소시지를 함께 먹으며 고된 일상을 견디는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소시지는 곧 중세 서민들의 든든한 힘과 희망을 상징하는 음식이었습니다. 이처럼 소시지는 고대 로마의 축제 음식을 넘어 중세 유럽 서민들의 삶 깊숙이 자리 잡으며 오늘날 우리가 아는 다양한 유럽 소시지 문화의 견고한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중세 유럽을 거치며 기술적으로 더욱 정교해진 소시지 제조법은 십칠 세기부터 십구 세기에 이르러 독일과 오스트리아라는 두 나라에서 최고로 꽃피웁니다. 이 두 나라는 소시지를 단순한 저장식품에서 미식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주역들입니다. 특히 소시지의 본고장이라 불리는 독일은 수백 가지가 넘는 소시지, 즉 부어스트의 종류를 자랑합니다. 그 중에서도 전 세계 소시지의 역사를 바꾼 두 개의 혁신적인 소시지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프랑크푸르트 소시지입니다. 십육 세기부터 독일의 프랑크푸르트 지역에서 만들어진 이 소시지는 순수하게 돼지고기만을 사용하여 만들며 특별한 향신료와 함께 훈연하여 독특하고 깊은 풍미를 냅니다. 십팔 세기에 프랑크푸르트 사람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이주하면서 가져간 소시지는 훗날 미국의 핫도그를 만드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 혁신은 오스트리아 빈, 즉 비엔나에서 탄생한 비엔나 소시지입니다. 십구 세기 중반 숙련된 정육 기술자인 요한 게오르그 라너가 비엔나에서 이 소시지를 개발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소시지가 돼지고기만을 사용한 것과 달리 비엔나 소시지는 돼지고기 육십 퍼센트와 쇠고기 사십 퍼센트를 혼합하여 만들었습니다. 이 비율은 고기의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을 최적화한 황금 비율로 인정받았으며 이로 인해 비엔나 소시지는 폭발적인 인기를 얻어 순식간에 유럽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흔히 아는 대부분의 소시지, 특히 통조림이나 간편식품에 들어가는 소시지는 이 비엔나 소시지의 제조법과 모양을 따르고 있습니다. 독일과 오스트리아의 정육장인들은 고기의 부위, 비율, 향신료, 그리고 훈연 방식까지 수많은 실험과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이들의 장인 정신 덕분에 소시지는 가난한 자의 음식을 넘어 유럽 미식 문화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았으며 전 세계로 퍼져나갈 글로벌 스탠더드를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의 손에서 소시지는 맛과 보존성, 그리고 대중성을 모두 갖춘 완벽한 식품으로 진화한 것입니다. 유럽의 장인 정신으로 완성된 소시지는 마침내 십구 세기 말부터 이십 세기 초 아메리카 대륙에서 그 역사의 정점을 찍게 됩니다. 십구 세기 중반 이후 대규모로 미국에 이주한 독일과 오스트리아 이민자들은 자신들의 고향 음식인 소시지를 자연스럽게 미국 땅에 소개했습니다. 초기에는 독일어로 소시지를 뜻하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렸지만 이민자들이 길거리에서 소시지를 빵에 끼워 팔기 시작하면서 상황이 급변합니다. 이 음식을 먹어본 미국인들은 그 간편함과 맛에 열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핫도그라는 이름이 탄생하게 됩니다. 핫도그 이름의 정확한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 설이 있지만 뜨거운 소시지가 개처럼 길쭉하다는 재미있는 비유에서 비롯되었다는 설이 가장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소시지가 미국을 대표하는 음식이 된 결정적인 배경은 미국의 대량 생산 시스템과 급격한 도시화입니다. 십구 세기 후반 뉴욕의 네이선스 같은 선구적인 정육회사들이 공장식 생산 방식을 도입하여 소시지를 대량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소시지 가격은 매우 저렴해졌고 핫도그는 도시 노동자들이 짧은 점심시간 동안 저렴하고 빠르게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최고의 간편식품이 되었습니다. 핫도그의 인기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뉴욕 시내에서는 하루에 수천만 개의 소시지가 팔려나갔고 핫도그는 단순한 음식을 넘어 미국 도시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넓은 영토와 다양한 이민자 문화 덕분에 핫도그의 무한한 변신을 이끌어냈습니다.
시카고에서는 순수 쇠고기로 만든 핫도그에 다양한 채소를 얹는 스타일이 유행했고, 남부 지역에서는 칠리 소스를 얹은 매콤한 핫도그가 인기를 얻었습니다. 서부에서는 멕시코 이민자들의 영향을 받아 할라페뇨나 살사 소스를 곁들이는 등 지역색을 입은 핫도그 문화가 꽃을 피웠습니다. 결국 유목민의 생존 본능에서 시작된 소시지는 고대 문명의 대중화를 거쳐 유럽 장인들의 기술적 완성도를 얻은 후 마지막으로 미국의 대량 생산과 이민자들의 문화적 다양성이라는 용광로를 거쳐 글로벌 패스트푸드의 대명사 핫도그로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 어디에서든 볼 수 있는 소시지와 핫도그는 수천 년 인류 역사와 문화가 담겨있는 가장 위대한 음식 유산 중 하나입니다. 오늘 저녁 소시지에 간단한 맥주로 역사 여행을 가시는 게 어떨까요?